거주민이 많지 않고 육지와도 멀리 떨어진 도서 지역에 이 교회를 건축하는 것은 쉽지만은 않은 일인데요. 한 도시교회가 교단과 지역을 초월해 어려운 시골 교회의 건축을 도와준 사연이 있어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곽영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남도 여수시 앞바다에 위치한 작은 섬 송여자도. 육지에서 30분 이상 배를 타고 들어가야 닿을 수 있고 하루 운행하는 배편도 4번밖에 되지 않는 외딴 섬입니다. 거주민도 20가정 정도밖에 되지 않는 이곳에 얼마 전 반듯한 교회 새 건물이 세워졌습니다. 바로 송여자생명교회가 그곳입니다. 지난 2006년부터 비어있는 농가를 수리해 예배를 드렸던 이 교회가 새 성전을 건축하고 은혜로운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많은 헌금도 성도도 없었던 송여자생명교회가 교회를 신축할 수 있었던 것은 교단, 교파나 지역을 초월해 어려움을 겪는 시골교회를 도와주는 도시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서울 관악구에 위치한 해오름교회가 신바람 낙도선교회를 통해 생명교회의 어려운 사정을 전해 듣고 적극적인 지원에 나선 겁니다. 전 성도들이 기도하며 십시일반 모은 헌금 1억 6,300만 원은 교회 건축의 든든한 밑바탕이 됐습니다. 여기에 생명교회 성도들과 외부 교회들의 후원이 더해져 5개월간의 공사 끝에 58평의 아담한 교회가 세워지게 됐습니다. 봉헌 예배에 참석한 성도와 주민들은 마을교회가 생긴 것에 대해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해오름교회 최낙중 목사는 하나님의 귀한 성전이 생긴 것을 축하한다며 순교의 피가 뿌려진 여수 지역의 신앙 전통을 이어받아 큰 사명을 감당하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순교자의 피가 있는 이 여수 지역에 이렇게 또 송여자도 교회 또 하나의 주님의 몸된 교회가 또 세워졌고 성전도 세워졌으니 앞으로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인물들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생명교회 원순희 목사는 이곳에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일이 이루어졌다고 고백하며 해오름교회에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특히 예장 백석총회에 속한 해오름교회가 예장 통합총회 소속인 생명교회에 도움의 손길을 내민 데 대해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 교회가 연합하고 협력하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개교회주의 또 교단주의가 팽배해 있는 이 세대 속에서 교단을 초월하고 또 숫자를 많이 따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작은 섬에 정말 주님의 마음이 아니면은 이런 아름다운 일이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참석자들은 도시의 대형 교회들이 어려운 농어촌 교회를 지원하는 일이 더욱 확산되기 바라는 바람도 전했습니다. 생명교회 소식을 해오름교회에 전하는 데 큰 역할을 한 신바람 낙토 선교회 반봉혁 장로는 어려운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선한 사마리아인 같은 교회가 더욱 많아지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나는 우리 한국 교회가 해오름교회 같은 그런 많은 정말로 선한 목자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정말 앞으로도 많이 나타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도시교회가 작은 섬에 위치한 시골교회를 섬기고 함께 동행하는 모습. 개교회주의와 성장주의가 만연한 한국교회에서 신선한 감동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곽영신입니다.